안녕하세요. 서울신학대학교에서 예배학과 실천신학을 가르치고 있는 김형락 교수라고 합니다. 어, 좋은 예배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우리가 좋은 예배를 생각하자면은 어, 예배에 대한 어, 먼저 정의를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게 하는 이벤트, 즉 사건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계시를 하시고 우리는 하나님께 응답을 하는 요 만남의 지점이 사실 예배라는 거죠. 여기에는 여러 가지 어, 인풋과 아웃풋이 있습니다. 인풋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계시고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적절하게 응답을 하는 것이죠. 즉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그리고 그 반대로 우리는 하나님께 응답하고 경배하고 찬양하고, 이런 순서들이 잘 일어나는 것이 좋은 예배입니다. 그 생동감이라고 하는 거는요, 사실 이제 그 예배를 드리는 사람의 입장에서 느끼는 거잖아요. 여기에 뭐가 중요하냐면 예배를 드리는 방법이란 게 있습니다. 이런 것은 바로 문화라는 것과 연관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문화라는 것이 이 예배 안에서 드리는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어, 공감하고 그 다음에 공통적인 방법으로 드리는 방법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동의할 수 있는 방법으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그 두 가지 방향성이 잘 어우러질 때 생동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동안 열린 예배가 유행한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예, 열린 예배를 막 찬양을 했는데 그 방식을 주일 오후 예배에 했더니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칠십 대, 예, 육십 대 이런 분들이죠. 못 따라가는 거예요. 전 세대가 드릴 때는 그 가운데서 전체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예배가 생동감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인풋을 얻죠. 그리고 하나님께 아웃풋을 하거든요. 근데 이것이 하나님뿐만 아니라 세상을 향해서도 아웃풋이 돼야 된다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는 내 하나님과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예배는 바로 세상을 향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 기독교부터 예배 시간에 주일에서 드리는 예배를 우리는 그냥 예배라고 했고요. 그리고 예배 후에 파송을 받아서 세상에 나가서 사는 삶을 바로 liturgy after liturgy, 예배 후에 예배라고 했습니다. 파송이란 건 우리가 세상으로 나가는 거예요. 선교사만 파송이 아니라 기독교인들이 예배를 드리면 세상에 파송이 돼서 각자의 자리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세상을 향한 예배라는 거죠. 그리고 그 예배를 드렸던 것을 다시 주일날 와서 또 하나님께, 그리고 또 예배 공동체가 같이 예배를 드리는 것을 세상을 향한 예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성이라고 얘기하는 것의 표현 방법이 아까 제가 문화 얘기도 했지만 여러 가지 방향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막 방언하고 그 다음에 신비 체험을 해야 영성이라고 생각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 내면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향하는 것이 영성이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전통도 있었어요. 영성이라고 그러면 여러 가지 기독교 전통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을 제가 볼 때는 하나로 모은다면 우리의 몸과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게 만드는 거룩한 습관이 바로 영성이라고 생각해요. 거룩한 습관이라는 것은 바로 반복되는 그런 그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우리가 향하게 되고, 거기에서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가 해야 될 여기서의 임무들, 이웃을 향한 임무들을 향해 나가는 것이 바로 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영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 잘 지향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영성 훈련이고, 그것을 어, 목회에서 적용하는 것이 영성 목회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